오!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! 짱콩! 킹콩! 콩콩! 콩콩! 자, 오늘은요, <laughs> 저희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. 근데 평범한 메이크업이 아니에요. 나는? 입로? 너는? 너는 발로. 똥발은 아니겠지. 똥발은 아니지. 냄새는 똥 냄새 날것 같긴 한데. <laughs> 저는 소빈이한테가인 메이크업을 해줄 거야. 가인 아. 메이크업. <laughs> 언니를 청순한 여자로 제가 만들어줄 거예요. 손나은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. <laughs> 이렇게 손나은 닮았다는 소리는 어디서 들은 헛소문이지 그렇지? 우리 엄마가. <laughs> 아, 아. 엄마. 엄마는 야, 엄마는 민지잖아. 민니까 너의 네. 어머니 너 누구 닮았다고 했어? 아빠 닮았다고. <laughs> <말했다고. 웃음> 가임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아이라이너입니다 근데 나 옛날에 스무 살 시절에 진짜 아이라이너 여기, 여기 관자놀이까지 리고다녔거든 근데 이거 벌칙 같아 음? 아 잠깐만 아, 왜 아니 이팔때문에 너무 더 가까운 느낌이 들어가서 내가 보고 싶은 아, 거야 뭐야 계속 아뭐 먹었어 아침에 진짜 똥 냄새나 진짜로 숨안 쉬었어 아, 코 냄새야 알겠어 아, 코, 코 냄새야 코 안에 세척 좀 해야겠다 눌러 눈을 눈썹이 <laughs> 흔들렸어 그 때문에. 오 이렇게? 오 진짜 잘 됐어 한번 떠봐 <laughs> 안되겠다 그러면은 바로 잠깐만 마스카라 갈게요 <laughs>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그래그래그래 <laughs> <laughs> 아 <laughs> <laughs> 엄청난.. 거의 스펙타클.. 이었어 나한테 <laughs> 아니 뭐, 누가 키스하는아이가 <laughs> 싫어 우리 겨오 느낌있어 느낌있어 좋아좋아좋아 나 진짜 짜증나 오케이 너나 망쳐놀건데 난널 완벽하게 만들어 <laughs> 하나 둘셋 <laughs> 진짜 너무 좋지? 지와 여기 네. 분이.. 닮았다. 똑 닮았다. 이거 약간 좀 스트레스 받아. 눈을아눈을 나.. 이야 너무 그리 알겠어! 진짜 니말 냄새 아 진짜 <laughs> 미안해. 얘 오늘 양말 안신거 같아. 아 언니! 좀 달려? 잘 그러지 아오 따뜻한 아. 기운이 온다니까. 아 그래. <laughs> 아마 빨리 야 진짜 발 졸라 시커메 아아 진짜 시커아 뭐가 시커메 이거 때리면 좋아 지하에 방금 쏘아 <laughs> 될뻔했도도아다고 <laughs> 이야 <웃음> 내가 발가락이 버, 벌어져가지고 이게 고정이 안 돼서 <laughs> 아, 이렇게 하 되잖아 여기 아악 ㅋ ㅋ ㅋ ㅋ ㅋ 이건 잡을게 나 지금 골반에 경련을 오고 있어요. 언니 반대로 살아봐. 오케이. 잠깐만. 너무.. 너무 막생겼어 언니. 고게 뭐야? 근데 언니 눈에 검은 게.. 아니 내 눈에 지금 여기 거머리가 <laughs> 보인다면서. 근데 너무 이게 속상해 나 지금 내가. 어 있어 뭐 있어. 언니 안 말이야. <laughs> 내 비싼 화장품 갖고 가는 것도 되게 속상해 지금. <laughs> 아이고 미안해. 내제 신발인데 너무 낯설어. <laughs> 아 <laughs> <laughs> 진짜 나무낯설 <너무 웃음> 일이분 <laughs> 네. 아, 됐어. 볼터치만 하면 되겠다. 이건 약간 쉐딩을 백지에도 네. 안무나 그림을 이렇게 해야 돼. 와, 이건 같은 아프다고. 광대가 빛이나. 광대가 아, 튀어나왔는데 광대를 또 광대가 어째. 그게 언니 <laughs> 매력이라는 거지. 이야, 대박이다. 이거 맞아. <laughs> 난리나. 자, 하나, 둘 셋. <웃음> <웃음> 이게 뭐야? 이게 잠깐만, 봐봐. <laughs> 어. 만족해, 지금. 아니 이거 뭔데 이거 그거야. 여기다가 마크가 있는 마크가 똑똑 떨어지잖아 그런 거를 난 연출을 해봤어 처음에 화면 보는데 화면에 검은 거두개 <laughs> 흘려보세요 <웃음> 구독자님께서 판단해 주세요 음, 오케이 그러자 만약에 치는 사람 있잖아요 음, 음. 그럼 지는 사람은 그 다음 영상에서 벌칙 받는 거래 오케이 너무 좋다 하겠습니다 어. 너는 굉장히 지금 만족해 하고 있어 아, 나 전혀 만족 이게 왜 만족스러운데 <laughs>